में लास्ट चेंज में बेनिफिट हमारा में इंटरेस्टेड है जो मैंने बोला आओ पी बोलिए आप एक बड़ा आ रहे हैं माननीय बोले 아니요. 오늘 내일도 갈 거예요. 여기 가면 되는 거예요. 저 오늘 저이 네, 다이 다치. 아카드. 뭐야, 나못 하는 거. 이런 느낌. 어디 쳐나가나? 그냥 달아요, 달아. 미아스 니아스 한, 한쪽으 다. 쭉 내려야지. 그럼 이쪽에다. 이쪽다이 안에, 이 안에 바로, 안에. 이 안에 바로. 쭉내 ほい。 もうかわいが。<music> <music> 가자 이제 나갈게요. 자, 됐어요. 네, 맞아요. 매만 마들 매듭을 올리거든요. 이제 여기로 가겠습니다. 네, 됐나요?

না no. <coughs>